아니, 읽었는데 정리가 안 되지? 그게 3점짜리의 특징이야. 읽었는데 말이 좀 추상적이야, 되게. 애매모호하게 꼬아놓기도 하고. 다른 2점짜리 문제들하고 틀리지, 선명한 게, 그지? 선명도가 틀리지. 그럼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은서?
여러 번 보면서 세세하게 분석해야 돼요.
그렇지. 그게 정답이지. 여러 번 본다. 3점짜리 여러 번 본다. 꼭 기억해. 3점짜리 여러 번 안 보고 너네들 실력 향상이 안 돼. 절대 안 돼. 3점짜리를 의 벽을 넘어야 너네들이 진짜 실력자가 되는 거야. 고1 거에서도 3점짜리를 내가 알고 푼다. 그거 실력자야. 고2 거에서도 3점짜리 벽을 넘어야 고3으로 넘어갈 수 있어. 3점짜리 해결이 안 되는데 긴가민가 하는데 고3으로 넘어간다. 걔는 틀림없이 등급이 낮아. 100%. 고2 거 고3짜리, 아니 고2 거 3점짜리 해결도 안 하고 고3 거를 어떻게 봐? 못 봐. 고3 거는 어려워서. 너네 이게 첫 번째 관문에 도달한 거야. 고1에 3점짜리는 내가 물고 뜯고 씹고 소화시킨다. 반드시 이런 악착 같은 기지를 보여야 돼. 대충 해봐. 너희들. 운다? 고3 때? 응? 선생님, 힘들어요. 열심히 하는데 점수가 안 나와요. 아, 열심히 안 했으니까 그렇지. 내가 하라는 거 열심히 안 해서 그래. 아, 답답해. 이런 건 여러 번 읽어야 돼. 자, 문단을 나누자. 서론은 어디까지 하면 좋겠어? 하나, 둘, 셋. 안 보여? 보통은 접속사 있는 데서 단락이 좀 바뀌어. 내용이 좀 바뀌지? 접속사 부분에서. 그래서 접속사의 뜻을 잘 알고 있어야 돼. 그럼 어디가 좋겠어? Instead 앞이 좋겠네. 보이지? 이런 질문에 대한 좋은 답을 찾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대신에 그러면 어떤 게 있느냐, 어떤 답이 있느냐 이러고 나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어디서 또 묶음을, 단락을 지으면 좋겠어? 응?
Just as 앞에서.
어디 just as?
Train.
Just as trains. 좋아, 나도 뭐 괜찮은 것 같아. 거기까지 아주 좋은 것 같아. 길이감도 좋고. 적당한 길이감도 생각해야 돼. 그렇게 하는 거야. 숙제할 때. 접속사, 선생님이 접속사 부분에서 말이 달라지고 다른 내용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한번 끊어볼까? 그리고 내용도, 이제 내용도 train, just train 하고 이제 좀 생뚱맞은 애가 나왔지? 갑자기 기차 얘기가 나와. 그지? 도시 얘기 나오다가 뇌와 도시 얘기까지는 이해가 되지. 처음에 나왔으니까. 그러다 갑자기 train 얘기가 나오네? 여기서 그냥 끊어볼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첫 단락 읽어. 그리고 핵심만 나한테 얘기해. 읽어.